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등영어 강사 김태민입니다. 자, 우리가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준비했던 1학기 기말고사 영어 시험이 드디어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 아직은 시험이 진행 중이죠. 그래서 아마 학생들이 지금 이제 다른 과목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그 틈을 이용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명지고등학교 영어 시험지를 제가 이렇게 회수를 해서 열심히 살펴봤는데 역시나 역시나 <laughs> 명지고등학교는 영어 시험을 절대로 만만하게 내는 학교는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사실 명지고등학교에서 영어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그냥 문제를 다 잘 풀면 되지는 아닌 것 같아요. 전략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문제는 확실하게 빨리빨리 정확하게 풀어내고, 내가 아, 이거는 풀어도 틀릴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문제들에 대해서는 일단은 별표치고 뒤로 미뤄둔 다음에 시간이 남으면 건드리는, 이런 식으로 좀 전략적인 풀이가 필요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그런 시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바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보면은 제가 이렇게 분석서를 만들어 놨는데 이 분석서는 인지학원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정확하게 확인 가능하시고 학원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계정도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주관식 6번 어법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제가 어법 문제를 풀기 전에 이 얘기를 하나 드릴게요. 고등학교에서 어법 문제를 잘하기 위해서는 어법을 잘 알고 있으면 되는 걸로는 부족해요. 고등학교 어법 문제를 잘 풀기 위해서는 뭐가 되어야 하냐면 반드시 문장 구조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자, 문장 구조를 볼 줄 안다 하면 뭘 말하냐? 문장에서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수식 괄호 열리고 괄호 닫히고 여기가 동사고, 이런 식으로 이 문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내가 정확하게 볼 줄 알아야 거기에 내가 알고 있는 어법적 지식을 씌워서 문제를 정확하게 풀 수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은 문장 구조예요. 기본은 문장 구조인데 여기에 이제 어법적 사항들을 적용시켜서 문제를 푸는 거다. 근데 학생들이 여기에만 자꾸 집중을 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문제를 틀리는 학생들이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에요. 문장 구조 반드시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제가 지금 이제 어법 문제를 풀어볼 건데 공통적으로 다 이제 어법 문제를 풀 때는 문장 구조를 확인하면서 푼다라는 거를 아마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들어가 봅니다. 자, 1번. 자, 재팬. 이게 이제 주어가 될 거고, 자, 이 주어 재팬을 선행사로 삼아서 수식을 이렇게 하죠. 관계부사로 수식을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여기서 닫을 거고 is가 동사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을 건데, 자, 일단은 어법 문제로는 여기를 이렇게 주셨어요. 학교 선생님께서. 자, 우리가 어디를 생각해야 되는지 보라색으로 밑줄을 쳐볼게요. 첫 번째, where. 자, 이게 첫 번째 사항이고 두 번째 사항은 여기입니다. 여기.
출제자 선생님께서 아마 물어보고 싶었던 거는 이렇게 1번, 2번이라고 제가 표시한 부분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1번 보시면 아마 대부분 아실 건데 여기는 관계부사. 물론 앞에 콤마가 있으니까 계속적 용법의 관계부사구나 라고 우리도 대답을 할 수 있을 건데, 혹시라도 앞에 콤마 있으니까 이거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니까 that이 안 되고 which가 정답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면 오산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계속적 용법의 관계 부사도 있어요. 근데 선행사가 재팬으로 주어졌고 뒷문장 보시면 이제 완전하다라는 거 알 수 있죠. 선행사가 장소라고 볼 수 있는 재팬이고 뒷문장 완전하고 이러니까 관계 부사를 쓰는 건 적절하구나 라고 대답할 수 있는 거. 자, 1번 패스. 자, 2번. 여기 보면은 100살인 사람들이 2040년까지 인구의 1%를 구성할 거라고 예상되어진대요. 그러면은 요거 수동태 쓰는 거 맞죠? 100살인 사람들이 예상되어지는 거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to부정사를 붙였는데, 자, 이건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수동태 뒤에서 to부정사를 주는 경우가 혹은 이렇게 pp 뒤에서 to부정사를 주는 경우가 문장을 읽다가 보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합니다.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냐면, 자, 요 부분을 이제 동사라고 생각하고 요 부분을 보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보어 자리에는 어차피 명사랑 형용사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to부정사를 쓰는 건 이상이 없다라고 기억을 하셔도 괜찮고, 아니면 문제를 풀 때 조금 더 빠르게 신속하게 풀고 싶다라고 하시면 수동태 뒤에서 to부정사 나오는 이 패턴 자체를 눈으로 익혀두시는 걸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해석할 때 어떻게 하냐면 뭐뭐 되어지다, 뭐뭐라고, 뭐뭐 하라고 이런 식으로 보통 해석을 해요. 뭐뭐라고, 뭐뭐 하라고, 위해서라고 해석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100살인 사람들은 예상되어진다, 예상되어진다, 인구의 1%를 구성할 거라고, 뭐뭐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여기도 무사히 통과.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선택지 1번은 틀린 게 없습니다. 이건 정답이 아닙니다 라고 대답하시면 좋은 정답이 될 거고. 자, 두 번째. 자, 농업은 어떤 혁신적인 발견이었는데 이 혁신적인 발견을 선행사로 삼아서 이렇게 수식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뒤에 문장을 이렇게 슬쩍 보니까 뭐가 보이냐면 not only but also가 보여요. 그리고 not only하고 메이드가 이렇게 나온 걸 봐서는 얘는 아마도 주격 관계대명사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쭉쭉 한번 읽어볼게요. 혁신적인 발견인데 그게 뭐였을 뿐만 아니라 음식의 안정적인 공급을 가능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뒤에는 안 읽을게요. 음식의 안정적인 공급을 가능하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자, 출제자의 시선 갑니다. 출제자는 뭘 물어보고 싶었던 거냐면 첫 번째 요거.
관계대명사 that의 어떤 타당성에 대해서 묻고 싶은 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이건 근데 어렵지가 않죠. 선행사 멀쩡하게 존재하고 뒷문장 보아하니 주어가 빠져서 불완전하다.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쓰는 거 맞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거는 쉬워요. 근데 이제 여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자, made가 동사고 잘 따라와 봐요. A reliable supply of food. 여기가 목적어. 목적어. 그 다음에 available 여기가 목적격 보어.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흰색 괄호 안에서 오형식이 만들어졌는데 뭐가 보이냐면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썼다. 요게 어법적으로 타당하냐? 이게 출제자의 시선에서 묻고 싶은 겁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쓰는 거 맞죠? 그쵸? 근데 이걸 왜 문제로 내냐면 해석을 하다 보면 이게 마치 보어, 아, 미안. <laughs> 보어가 아니고 부사처럼 해석이 됩니다. 부사처럼. 무슨 말이냐? 보시면 <clears throat> 만들었다. 음식의 안정적인 공급을 가능하게. 음식의 안정적인 공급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가능하게라고 해석이 되니까 이게 왠지 부사를 써야 되는 거 아닌가? Rely availably라고 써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오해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선생님께서 형용사를 쓰는 것의 타당성을 물어보는 문제구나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되는 거고, 맞죠? 형용사를 썼으니까. 그래서 얘도 틀린 거 없습니다. 선택지 2번은 무사 통과 이렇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3번. When you feel sad, 당신이 슬픔을 느낄 때. Allowing yourself to cry, 당신이 울게 허용하는 것은, 당신이 그냥 울도록 허용하는 것은 뭐라기보다는 당신의 눈물을 hold back, 참는 것보다는, 됐죠? 당신의 눈물을 그냥 참는 것보다는 당신 자신이 울도록 허용해 주는 것이 더 좋은 해결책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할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어법 문제가 이렇게 제시가 되었는데 이거는 출제자 선생님께서 굉장히 잘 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은 병렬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병렬. 병렬이라고 하면은 이제 뭐 A라는 애와 B라는 애가 병렬을 이룬다? 그럼 얘네들은 모양을 맞춰야지. 이게 이제 우리가 통상 알고 있는 병렬 문제고 그 병렬을 이룰 수 있는 등위 접속사로 보통 제시하는 게 and, or, but이에요. 그쵸? and, or, but. 근데 rather than도 병렬을 이루는 역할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 무슨 말? 자, A, Rather than B라고 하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B라기보다는 A라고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인데 해석상 자연스럽게 A하고 B를 병렬시켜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rather than 뒤에 나오는 요 hold 요 말하고 누가 병렬을 이루고 있냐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해석을 해보다 보면 당신이 슬픔을 느낄 때 울음을 참기보다는 당신이 울도록 하는 것은 누구랑 병렬? 얘랑 병렬. 그쵸? 울음을 참는 것보다는 울도록 허용하는 것은 이라고 두 가지가 병렬이기 때문에 여기 ing 쓴 것처럼 여기도 ing를 써야 한다. 그래서 holding으로 바꾸는 게 정답이다. 3번은 틀렸구나. 이렇게 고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 자체가 어법상 틀린 거를 두 개를 골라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 3번이 정답이다. 이렇게 고르시면 아주 잘했습니다. 자, 4번, 4번 가볼게요. 자, the goal of this study, 이 연구의 목표는 알아내는 겁니다. If spinach could detect explosive, 시금치죠. <laughs> 시금치가 폭발물을 탐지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알아내는 겁니다. 하지만 technology involved, 관련된 과학기술은 더 넓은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문장일 건데, 자, 여기서는 우리가 뭘 볼 수 있냐면 우선은 테크놀로지가 주어로 제시가 되었고 동사로 has가 제시가 되었어요. 그래서 요거 수일치 볼 수 있겠어? 라고 물어보는 게 첫 번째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고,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요거 involved, 관련된이라고 해석을 했죠. 관련된 과학기술이라고 해석을 할 거기 때문에 얘도 어법적으로 봤을 때 PP 쓰는 거 괜찮았다. 1번과 2번 어법적으로 둘 다 이상한 거 없으니까 4번도 무사통과 이렇게 생각했으면 아주 잘했다. 자, 5번 한번 가볼게요. 그는 멈췄다. 하던 일을 멈췄다라는 뜻일 거예요. 그는 하던 일을 멈췄다. 뭐 했을 때? 그가 자신의 이름이 불리는 것을 들었을 때 라고 해석을 할 거고, 잘 보시면 그가 들었어. 자신의 이름이 불리는 걸 들었어. 자, 자신의 이름이 불리는 거잖아요. 자신의 이름이 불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수동 표현을 해야 합니다. 수동 표현을 해야 합니다. 물론 아마 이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Hear. 오형식에서 hear 이거 지각동사인데 그럼 지각동사면은 뒤에서 동사원형을 쓰거나 ing를 쓰거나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거는 목적어 입장에서 그 행동을 할 때, 능동일 때 그렇게 쓰는 거고 지금처럼 이름이 부르는 걸 당할 때, 수동의 입장일 때는 pp를 쓰는 게 맞다라고 대답을 하셔야죠. 그래서 called가 정답입니다. called. 그래서 틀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답은 3번과 5번이다. 3번에서는 뭐였지? 요거 holding으로 바꾸는 거. 그 다음에 5번에서는 여기 called로 바꾸는 거. 이렇게 골라내시면 아주 훌륭하게 문제를 다 풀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4점짜리 문제였어요. 4점. 뭐 배점이 작지가 않기 때문에 이 문제를 잘 푼 학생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칭찬할 만한 부분이 아닐까. 자, 이제 다음 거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번에 고난도 문항 2번이라고 해서 얘는 객관식 문제에서 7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 7번 문제가 뭐라고 제시가 되어 있냐면 어법상 틀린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해가지고 뭐 선택지 1번 ABC, 선택지 2번 뭐 AD, 선택지 3번 BC 이런 식으로 막 배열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우리는 이제 이 선택지를 하나하나 읽으면서 맞냐 틀리냐를 확실하게 알아야 문제를 제대로 풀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A를 먼저 한번 볼 건데 자, 여기부터 볼까요? Other than that. 그것 외에도 그는 leads a boring life. 굉장히 따분한 삶을 살아갑니다. lead라는 단어는 원래는 이제 이끌다, 앞에서 이끌다라는 의미를 가질 건데 지겨운 삶을 이끈다라는 건 사실상 그 지겨운 삶을 산다라고 우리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죠. 자, 그는 지겨운 삶을 살고 있는데 그 지겨운 삶이 뭐로 채워져 있냐면 지금 사진에는 잘렸는데 뒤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filled with daydream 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daydream. 공상이라는 단어죠. 자, 요렇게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아까 전 문제에서도 설명을 했었지만 이렇게 pp가 등장을 해서 수식하는 구조, 이런 거는 우리가 평소에 많이 볼 수 있는 어법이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어려움을 느끼지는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daydream으로 채워져 있는 지겨운 삶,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부분 pp 쓰는 거 잘 썼구나. 자, 넘어가 보겠는데 자, B 이거는 뭐냐면 be about to 이거를 기억하고 있냐 외우고 있냐를 물어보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혹시라도 모르는 <laughs> 학생들을 위해서 한번 적어볼게요. 자, be about는 무슨 뜻이냐면 막 뭐 뭐 뭐 뭐 하려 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B 선택지 같은 경우는 여기에다 이렇게 밑줄을 치고 나서 맞냐 틀리냐를 물어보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맞다. 동그라미 이렇게 칠 거고 자, C. C 같은 문제를 풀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와야 되는 게 뭐냐면 앞에 and 이게 뭔데? 등위 접속사. 등위 접속사가 나오고 나서 이렇게 어법 문제를 준다는 건 일반적으로는 병렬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접근을 할 겁니다. 자, 문장을 한번 읽어볼게요. He believes the photographer still has it. 그는 믿습니다. 사진사가 여전히 그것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그의 자취를 따라갑니다. 자, 누구랑 병렬이에요? 누구랑?
얘랑 병렬이죠. 이렇게 이렇게. 그는 믿습니다. 사진사가 가지고 있다고. 그리고 그는 그의 자취를 따라갑니다. 해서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지금 병렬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잘 썼네. 동그라미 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하시면 훌륭한 거고. 자, 그 다음에 D 볼 건데 요거는 아마 대부분 학생들이 잘 알지 않을까. Despite라는 말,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고 해석하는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와야 됩니다. 전치사라서. 그 다음에 although 애들. Although는 접속사기 때문에 뒤에 주어 동사가 와야죠. 접속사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문제를 내면서 아마 학교 선생님이 무슨 생각을 하셨을 거냐면, 자, 전치사와 접속사 의미는 같더라도 서로 쓰임이 다르다. 뒤를 보고 나서 전치사를 쓸래 접속사를 쓸래 한번 판단해봐. 이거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뒤에 딱 보는 순간 주어 동사 눈에 바로 들어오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말은 접속사구나. 그래서 우린 여기다가 although를 써야 되는구나 라고 대답하시면 끝. 자, 그래서 D도 틀렸고, 자, D가 틀렸고요. 그 다음에 E, E. 자, 얘 같은 경우는 아마 공부를 좀 열심히 했던 학생들 같은 경우는 바로 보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make 요게 사역동사네. 오형식 사역동사 나왔구나. 그러면 여기서 동사 원형 써야지 라고 생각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요거 틀렸다. 그럼 아까 D하고 E가 틀렸으니까 정답은 5번이다. 이렇게 대답을 할 준비를 했을 건데, 자, 제가 여기서 하나만 딴지를 걸고 넘어갈게요. 여기서 뭘 조심했으면 좋겠냐면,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 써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아주 훌륭한 생각이고 아주 잘하는 거 맞는데, 오형식으로 해석이 되는지 사역동사 해석이 제대로 나오는지를 한번 점검을 해보셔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역동사는 해석할 때 얘가 이거 하게 하다라고 해석을 하잖아요. 얘가 이거 하게 만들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실제로 그 해석이 나오는지를 보셔야지, 그거 확인 안 하다간 나중에 어떤 실수를 할지도 모르니까 한 번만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여기부터 Don't sit around. 그냥 앉아있지 마. 그리고 Dream about your next adventure. 당신의 다음 모험에 대해서 그냥 꿈꿔. 다시 다시 그냥 앉아있지 마. 그리고 당신의 다음 모험에 대해서 너는 꿈을 꿔야 돼. 꿈을 꿔야 돼. Just go ahead. Go ahead. 앞으로 나아가. 앞으로 나아가서 그것이 발생하게 만들어. 그것이 발생하게 만들어라. 그것이 발생하게 만들어라. 얘가 이거 하게 만들다라고 해석을 했죠. 그러니까 사역동사 맞다라고 생각하고 우리 동사 원형 써야 되니까 틀렸다.
happen이라고 써야 된다. 그래서 DE 이렇게 틀렸구나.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정답이 5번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고난도 문항 두 개, 어법 문제를 두 개를 풀어봤는데 사실 그래요. 고등학교 영어 시험에서 어법은 거의 언제나 출제가 되는 거고 조금만 어렵게 되면 정말 오답률이 막 올라갈 수 있는 유형이기 때문에 평소에 어법 공부를 좀 성실하게 잘 꼼꼼하게 해두셨으면 좋겠는데 반드시 아까 제가 적었던 것처럼 어법 사항만 외우는 데 집중하지 마시고 예를 들어서 뭐 사역동사 뒤에는 뭘 쓴다, 수동태는 be PP로 생겼다, 이런 것만 외우지 마시고 문장 구조를 좀 파악하면서 문장을 읽는 이런 연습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남은 시험 마무리 잘 하시고 기말고사 이후에 본 수업에서 뵙겠습니다.